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도 우리 DB 종목 체크해 볼 건데, 제가 최근에 좀 여러 번 분석해드렸던 종목인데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앞서 주요 내용 간략하게 한 번 더 짚고 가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시장에서 이 강성부 펀드로 많이 알려져 있는 국내 행동주의 펀드 이 KCGI가 DB의 자회사인 이 DB 하이텍의 주식을 매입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으로서는 이 강성부 펀드가 지분율 7.05%로 총 이 1,800억 정도의 규모로 지금 3대 주주로 올라와 있는데, 아마도 이 강성부 펀드 측이 경영권을 좀 확실히 잡아가기 위해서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이 1,200억 정도의 자금을 추가 투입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추가 매입에 성공하면은 총 투입 금액은 이 3천억 정도로 이 지분율이 10%가 넘어가게 되면서 2대 주주인 이 국민연금을 제치고 올라서게 됩니다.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현재 이 소액주주 연대 측도 이 강성부 펀드와 뜻을 맞춰서 지분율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라 현재 이 DB의 자회사인 이 DB하이텍의 뭐 지주사 전환이라던가 또는 이 경영권 자체가 흔들리는 불안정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어서 이쪽에서 보이듯이 이 DB의 주가가 연일 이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이 이거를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또는 뭐 조금 더 홀딩을 해도 될지 뭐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 이 정프로가 오늘 영상으로 이 고민들을 좀 덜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이 DB의 주가 전망이 어떻게 될지 또 그에 따른 이 매매 전략은 어떻게 수립을 해야 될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보시고요. 혹시 지금 좀 바빠서 영상을 끝까지 보기 힘들다 또는 나는 성격이 급해서 이런 중요한 내용들만 빠르게 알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뭐 길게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딱 30초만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자료는 7대 증권사에서 나온 DB 분석 리포트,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이 핵심만 딱 추려서 만든 DB 주가 분석 및 매매 전략집인데 뭐 긴 말 없이 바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재무 상태와 성장성 같은 기업 내부의 가치를 분석한 펀더멘탈 자료가 있고, 다음으로 이 수급량과 매물대 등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한 테크니컬 자료까지 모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아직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이 미공개 재료 및 일정이 나와 있고, 그에 따른 이 목표 주가 및 매매 전략까지 전부 나와 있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나 또는 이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이 필수적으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 이 매매 전략집은 늘 제 영상 보고 응원해 주시는 저희 사랑하는 구독자분들께 자 감사의 의미로 일절 비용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가 오랜 시간 공들여 만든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는 만큼 제 채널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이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매매 전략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인터넷이나 유튜브 보면 뭐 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을 알려주겠다, 혹은 뭐 한 달에 100억을 벌게 해주겠다, 이런 허무맹랑한 얘기들이 많던데 저 정프로는 그런 근거 없는 얘기 절대 하지 않습니다. 다시 얘기 드리지만 이 7대 증권사에서 나온 분석 자료 제가 하나하나 일일이 확인해서 핵심만 딱 추리고 이 기업 탐방을 통해서 얻은 미공개 재료와 목표 주가 딱 정리한 이 정확한 팩트를 기반으로 만든 자료입니다. 저는 이 팩트에 기반한 자료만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 보답의 의미로 감사의 의미로 보내드리는 거고, 이 자료 받아서 직접 보시고 아, 증권사에서 목표하는 주가가 얼마구나, 또 앞으로 어떤 일정이 남았구나 체크하셔서 매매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 아래 배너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되고, 본론으로 돌아가서 다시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자, DB 종목 최근 주가 좀 살펴보면 올해 이 2월 달까지는 주가 큰 폭으로 상승한 이후에 이 조정 구간 진입하면서 이쪽 부분에서 이 데드 크로스가 발생을 했으나 여기서 이 사모펀드가 개입하기 시작하면서 기존에 유지하던 이 채널을 깨고 큰 슈팅이 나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3,000원 선까지 주가를 끌어올렸었는데 이 최근에는 연일 이 하락세를 맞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위치하고 있는 이 2,300원 라인에서 2,000원 라인대까지 이 급격한 슈팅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매물대가 거의 형성되지 않아서 만약에 자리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갑작스럽게 폭락 나올 수 있으니 이 점 꼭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아래로 봤을 때는 이 과거 이 저항작용을 강하게 해주고 매물대도 높게 쌓여있는 이 2,000원 라인 좀 유의 깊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우리 이 DB 주주분들이 앞으로 이 DB의 주가가 어떻게 될지 이 주가 전망을 가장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 DB의 주가를 결정지을 이 핵심 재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새롭게 시행될 정부 정책 어떤 내용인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뉴스에서 이 신성장 4.0이라는 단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올해 들어서 이 윤정부가 밀고 있는 경제 핵심 정책인데 반도체라던가 또는 2차전지 등 이 30개 이상의 산업군을 대상으로 올해만 이 100조 원 이상의 예산을 투자하는 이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신성장 4.0이 본격적으로 시행되면서 새로운 정책이라던가 또는 이 정부 차원의 투자가 늘게 되면서 직접적으로 이 수혜를 받는 종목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기사 보시면 정부에서 이 전국민 AI 일상화라는 이름으로 AI 기업들에게 이 7,100억 원을 투입하면서 국내 AI 관련주인 라온피플이나 또는 셀바스 AI 같은 종목들이 급등세를 보여줬고, 이어서 2월 달에는 정부에서 이 2차 전지라던가 또는 이 반도체 제조에 필요한 핵심 광물에 대해 확보 전략을 펼치기 위해 이 투자세액 공제를 재도입하면서 코스모신소재나 성일하이텍 같은 종목들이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신성장 4.0과 관련된 정책들이 하나하나 시행될 때마다 이 수혜를 받는 관련주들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이 DB와 연관된 이 신성장 4.0 정책이 이 4월 중으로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책의 내용과 발표 일정을 이 매매 전략집에 모두 다 정리해놨으니 우리 주주분들과 또 신규 진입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필수적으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돈 같은 거 요구 안 하니까 이 매매 전략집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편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모든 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진짜 이거 정책 발표되고 나서 뉴스에 다 뜨고 나서 그때는 이미 늦은 겁니다. 발표 일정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늦기 전에 미리 꼭 받으셔서 내용 선점하시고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이 주가의 변동 속에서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매매 전략, 즉 매매 타점이 필요하겠죠. 이 매매 타점이라는 게 이 주식 투자의 가장 기본 중 하나인데, 솔직히 누가 이렇게 하면 된다 속 시원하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혼자서 공부하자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 대부분의 분들이 매매 타점이라는 이 기본을 모르는 채로 투자를 하시는 주린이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주식 고수분들이 이 매매 타점 잡을 때 어떤 식으로 진입을 하는지 잠깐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 한치 앞을 바라본다인데, 제가 또 이렇게 말하면 많은 분들이 뭐 주가를 예상하라는 거냐, 내가 무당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하냐 뭐 선뜻 생각하실 텐데, 주식 초보 여러분들도 또는 이 주식 고수 여러분들도 모두 다 알고 있는 건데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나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이 자리라는 게 존재합니다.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자리라고 하면 오늘 빠졌다가 이 시가를 회복한다든지 또는 어제 고가를 돌파한다든지 실제로 이 단타매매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자리들이 있죠. 의미 있는 가격대, 시가 및 종가, 뭐 전고점, 전저점 등 이 여러 자리가 존재하는데, 그 말인 즉슨 이 나뿐만 아니라 많은 투자자들이 그 자리를 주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그 자리를 돌파하거나 돌파 이후 슈팅이 나오면 이 수급이 심상치 않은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매수를 진행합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의 심리를 알고 한 수 앞을 내다본다 라고 하면은 많이 주목하고 있는 이 자리가 실제로 돌파하기 전에, 즉 돌파할 가능성이 높을 때 미리 매수를 진행하는 겁니다. 제가 예시로 차트를 하나 가져왔는데 지금 주가가 슈팅 이후 어느 정도 많이 조정이 나온 상태에서 이 저항 라인 아래에서 놀던 주가가 현재 이 저항 라인을 깨고 야금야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즉 여기에서 1, 2%만 더 오르면은 이 전고점까지 회복하는 상황인데, 그럼 여기서 저희는 이 전고점을 깨고 나면 다른 투자자들이 보고 달려들 걸 예상해서 미리 전고를 돌파하기 전에 밑에서 사모으는 전략을 펼쳐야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전고점을 깨고 슈팅이 나왔을 때 저희는 남들보다 최소 1에서 2% 정도 수익권을 안전하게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전고를 깼을 때 거래량을 보면 많은 개인들이 달려들어 슈팅이 나온 모습까지 확인해 볼 수 있는데, 당연히 이런 전략은 이 시가뿐만 아니라 고가 또는 신고가까지도 다 동일하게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많은 분들의 문제점이, 내가 전업 투자자도 아니고 직장에서 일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어떻게 그 매수 타점이 오는 타이밍을 캐치하냐, 아니면은 뭐 종목수가 2,000개가 넘는데 어떤 종목이 그 자리로 갈 줄 알고 보고 있느냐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입니다. 실제로 주식하시는 분들 이 9할 이상이 회사를 다니고 장사를 하시고 바쁘기 때문에 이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본다는 것도 잘 알고 있고, 또 차트를 자주 본데도 어떤 종목에서 매수 타점이 나올지 모르는 것도 문제인 거 알고 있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이 정프로가 카카오톡 알림톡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조건 검색식을 적용해놔서 전고나 전조 같은 이 대부분의 투자자가 선호하는 라인에 돌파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포착되면 자동으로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알림이 오게 되는데, 예시로 실제 알림 내역을 제가 하나 가져왔습니다. 3월 20일 11시 5분 정프로 종목 포착, 종목명 코스모 신소재, 기준가 10만 7,200원, 현재가 10만 5,400원, 사유 전고점 근접, 이런 식으로 카톡이 오게 됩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실제로 3월 20일자에 돌파 후 슈팅이 나온 모습이죠. 종목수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뭐 수십 개씩 오는 건 아니고 평균적으로 이 4개에서 6개 정도 종목이 포착되고 실제 돌파 확률은 이 80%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쯤 되면 이 알림톡 알려줄 테니 뭐 돈 달라는 건가 싶으실 텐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저 정프로는 이 1,000원짜리 한 장 필요 없고, 이 알림톡은 제가 사랑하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보답의 의미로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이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정성스럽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알찬 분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프로였습니다.